예, 안녕하십니까. Bae Sungmin입니다. 이게 마이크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상하게 이게 뭔가 조금 분명하게 지금 이게 녹음이 뭔가 음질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예. 일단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각도를 좀 잘못 잡았는지, 예, 지금 각도를 좀 바꿨는데, 하여튼, 예. 이게 마이크가 좋은 게 있다 하더라고요. 예, 한 30만 원 정도만 주면은, 지금 그거를 구입을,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실제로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확실히 좀 낫더라고요. 예. <laughs> 하여튼, 사실로부터 당위 도출. 흑백사고는 했었고요, 방금. 예. 사실로부터 당위 도출은 요게 이제 여러분들 좀 주의해야 될 게, 그러니까 어떤 사실로부터 당위라는 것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게 당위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의무, 책무 이런 개념인데, 그러니까 사실로부터 곧바로 당위를 도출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공립학교 교사는 교원노조에 가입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가입하면 뭐뭐 하면 안 된다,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아니면 뭐뭐 해야 된다. 요런 게 이제 규범, 의무, 책무, 당위 요런 것이거든요. 그러면 교원노조 가입해서는 안 된다. 이게 주장인데 그 왜 안 되냐? 그 소수의 교사만이 노조에 가입해 있다. 가르치는 사람은 노조일에 거의 관심이 없다. 근데 이거는 사실이잖아요. 이거는 그냥 노조에 가입해 있는 교사가 수가 적다 이 말인데, 이거는 사실인데, 이런 사실로부터 노조에 가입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우습죠. <laughs> 우습다 하고 평가하는 게 조금 이상한데, 그러니까 우습다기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로부터 당위를 도출이 안 된다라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사실로부터만. 그러니까 당위를 도출하려면 뭔가 또 다른 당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예. 뭔가 당위가 하나 더 있어줘야지만이 또 다른 당위가 도출이 될 수 있는데, 사실로부터 곧바로 당위를 도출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말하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도 되잖아. 소수의 학생만이 학생회에 가입해 있다. 따라서 뭡니까? 경북대학교 학생은 학생회에 가입하면 안 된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사실로부터 곧바로 당위를 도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아니, 이거하고 비슷하잖아요. 여학생들이 뭐 짧은, 다수의 여학생들이 짧은 치마를 입고 다닌다. 따라서 여학생은 학교에서 짧은 치마를 입으면 안 된다. 이것도 안 되죠. 그죠? 사실로부터 곧바로, 아니, 짧은 치마를 많은 사람이 입고 다닌다고 해서 갑자기 짧은 치마를 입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굳이 말을 하려면은 다른 어떤 당위 명제가 한 개 더 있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로부터는 곧바로 당위를 도출할 수가 없다. 부당하다는 거죠. 성급한 일반화는 너무 적은 사례에서 일반 규칙을 도출하는 것, 혹은 편향되거나 대표성 없는 자료로부터 일반 규칙을 도출하는 게 그렇다라는 거죠. 이게 너무 작은 사례는 뭡니까? 내가 마신 코카콜라가 탁 쏘는 맛이 없으니까 코카콜라는 탁 쏘는 맛이 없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 너무 적은 사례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타민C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다. 우리 가족이 하루에 뭐 먹었는데 코감기 안 걸리더라. 근데 요것은 이제 물론 너무 작은 사례라고도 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편향된 자료일 수도 있는 것이죠. 편향된 자료. 우리 가족. 왜냐하면 우리 가족한테만 뭡니까? 비타민C가 유달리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우리 가족. 그러니까 우리 가족은 유별나게 다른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뭡니까? 자료가 편향되어 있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바로 성급한 일반화에 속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무지에 근거한 논증은 요거는 좀 재밌는데, 예. 요거는 예를 들면 증명되지 않았다고 해서 P가 아닌 것이 증명되었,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P라는 명제를 아직 증명을 못했어. 그러니까 뭡니까? Not P. 아, 그러면 P가 아닌 것이 증명되었다. 이렇게 바로 추리를 해버리는 게 바로 무지에 근거한 논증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주장을 제시한 사람이 증명 책임 혹은 입증 부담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입증할 부담을 누가 지느냐. 그것은 일반적으로는 그 어떤 주장을 한 사람이 증명 책임을 져야 되겠죠. 예.
예를 들면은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너 내 볼펜 훔쳐갔지 이렇게 만약에 내가 이야기를 했다면은 일반적으로는 뭡니까? 아니, 일반적으로 누가 물건을 훔쳐가지 않잖아요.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누구를 콕 집어서 너가 훔쳐갔지라고 내가 주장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증명할 책임은 내가 져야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그러면 네가 뭡니까? <laughs> 내 볼펜을 훔쳐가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증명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실제로 안 훔쳐갔으면은 훔쳐가지 않았다는 걸 증명을 할 수 없겠죠. 예. 근데 이제 법정에서는 이게 좀 다릅니다. 법정에서는 그러니까 죄가 증명되지 않는 한 무죄라는 약간 다른 규칙이 있죠. 예. 그러니까 죄가 있음이 증명되지 않는 한 그 사람은 무죄로 그냥 실제로 무죄라는 게 아니고 무죄라고 그냥 이제 간주를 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오죠. 물건을 훔쳤다. 그 피고에 대해서 당신이 물건을 훔쳤다라는 것은 검사가 입증을 해야 돼요. 예, 여러분이 입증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검사가 입증을 못하면 나는 무죄고요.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검사가 입증을 해버리면 나는 유죄가 되는 거고. 예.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무죄 추정의 원칙 혹은 원리라고 이야기하죠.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죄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검사이기 때문에 검사가 이제 입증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의 죄를. 그 검사가 입증 못하면 여러분 무죄가 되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법정에서는 그런 거고, 일반적으로는 오히려 이제 주장을 제시한 사람이 증명, 입증 책임을 이제 지게 되는 것이죠. 자, 요것도 하여튼, 요거 여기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증명을 일단은 못했어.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지금 당장은 증명을 하지 못했는데, 그 상대방이 곧바로 그러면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이렇게 <laughs> 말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증거는 아니라는 거죠. 예. 말이 좀 꼬이긴 했지만, 예. 정확하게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불만을 가지는 것이 증명되지 않았다. 만족한다는, 예, 그 말이죠. 예, 예. 같은 말입니다. 이거 같은 말이죠. 증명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이 아닌 것이 증명되었다라고 추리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추리하면 된다는 게 아니고, 예, 거꾸로도 뭐 마찬가지겠죠. 자, 그 다음에 필요조건, 충분조건, 요거는 이제 원인으로서의 필요조건, 충분조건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은 여러분들이 지나치게 조건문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요거는 이제 원인으로서의 필요조건, 충분조건 개념인데, 그러니까 개념의 어떤 뜻은 거의 이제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충분 조건으로서의 원인이라는 것은 이 P라는 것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 P라는 원인이 있으면은 Q가 항상 일어난다는 의미에서 충분 조건으로서의 원인 혹은 충분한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 말이 되죠. 충분 조건하고 같죠, 사실은. 충분 조건이라는 것은 만약에 P이면 Q이다라고 했을 때 P가 충분 조건이라는 것은 뭡니까? P가 참이면 Q가 반드시 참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거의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P라는 원인이 있으면 Q가 반드시 일어난다면은 뭡니까? P가 충분 조건에서의 원인 혹은 충분한 원인이 되는 것이고, 거꾸로 필요 조건으로서의 원인이라는 것은 Q가 일어나지 않으면 P도 일어나지 않을 때, 예, 그럴 때는 또 이제 필요 조건으로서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예. 불이 났다면은 거기에는 산소가 있다. 산소가 없으면 불이 일어나지 않는다. 산소가 있으면은 늘 불이 일어나느냐. <laughs> 예, 그거를 따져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P가 있으면 Q가 반드시 발생한다면, 그러면은 이제 P는 충분 조건으로서의 원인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불이 났다면은 거기에는 반드시 산소가 있습니까? 맞죠, 그죠? 그건 맞죠. 만약에 어디에서 불이 일어나고 있다면은 거기에는 산소가 있는 게 확실하죠, 그죠? 예, 확실하죠. 예. 그러면은 뭡니까? 그러면은 이제 P가 충분 조건에서의 원인이 되겠죠, 그죠? 예. 하지만은 예를 들면은 아, 이것도 말이 되죠. 그러니까 산소가 없으면 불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것도 말이 되죠. 그죠? 산소가 없으면 불이 안 일어나죠. 예, 그러니까 산소는 어떤 필요 조건에서의 원인이 되는데, 그럼 그렇다고 해서 그럼 산소가 있으면 항상 불이 일어나냐? 그렇다 하시면은 지금 다 뭐 불타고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 공기 중에서 항상 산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산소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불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산소는 충분 조건으로서의 원인은 아니라는 거죠. 맞죠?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요 개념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 요 개념은 지금 원인 오판. 그러니까 이거는 원인이 아닌 것을 원인이라고 하는 게 원인 오판이죠. 간단하게 말하면. 그 다음에 뭡니까? 인과혼동은 원인을 결과로, 결과는 원인으로 혼동하는 거고요. 인과혼동은. 그 원인 오판은 뭐냐면은 원인이 아닌 것을 원인이라고 해버리는 게 원인 오판인 거고. 그러니까 어떤 시간의 선후, 먼저 일어났다는 이유에서 원인이라고 해버리는 게 원인 오판이고, 인과혼동은 원인을 결과로, 결과를 원인으로 혼동하는. 예. 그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 그런데 마구잡이로 사용한다. 그렇다면은 그 행위는 다른 사람이 그 자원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려는 이기적 의도에서 나온 것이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거죠. 그럼 자원이 한정되었기 때문에 이기적인 의도를 가지게 된 것인지, 이기적인 의도를 가지었기 때문에 자원이 한정된 것인지, <laughs> 어떤 게 맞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이죠. 여기서 인과운동은 이제 그런 개념이고, 원인 오판은 이제 시간 순서, 시간이 다르게 일어났다는 것 뿐인데, 그 먼저 일어난 게 무조건 원인이라고 해버리는 게 이제 원인 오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다른 의미죠. 요거하고 요거는. 자, 일단은, 바로 이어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